어. 형사님, 이 사람들은 사이코패스가 감정이 없는 줄 알아요. 근데 아시잖아요. 우리도 사람들 사이에 섞여서 관찰도 하고 뭐 흉내도 내다 보면 감정 같은 거 그딴 것도 좀 생기기도 하고 뭔가를 죽일 때 가슴이 좀 아프고 그렇잖아요. 아이씨, 뭐야 갑자기. 어, 엄마. 아니, 나 지금 어디서 빨리 영상 보내달라 그래가지고. 왜? 102호 아저씨? 응, 알아. 아, 알아. 죽었어. 음, 죽였어. 어. 어, 일단 나 이거 빨리 찍어서 보내달래. 어, 이따 연락할게. 어, 어, 어. 씨발, 진짜. 다시 찍어야 되잖아.